안녕하세요. 중고차 컨설턴트 이범입니다. 가성비 좋은 중고차, 가성비 좋은 중고차, 가성비 좋은 중고차. 안녕하세요. 다둥이차 대표 이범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2019년식 제네시스 G80 3.3 4륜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입니다. 2018년 9월에 등록이 됐고요. 보증기간도 올해 23년 6월까지 일반 부품과 엔진 미션 보증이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판매하는 저나 구매하시는 우리 구매자분 입장이나 굉장히 좀 편하게 판매를 할 수 있는 가성비 좋은 중고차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다크 그레이 색상의 차량이고요. 프레스티지 등급에서 추가할 수 있는 옵션을 다 넣어놓은 차량입니다. 파노라마 선루프와 듀얼 모니터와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까지 다 추가를 해놓은 완벽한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프레스티지는 고스트 도어가 기본 옵션으로 되어 있죠. 자, 뒤쪽 LED 후미등도 너무나 멋지고요. 참 이쁩니다. 다크 그레이 색상 이 G80 많이 찾으시는데, 자, 이 차 옵션까지 풍부합니다. 오른쪽 앞 휀다 이쪽 단순 교환이 있는 차량이고요. 단차 같은 부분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크게 운전하는데 지장이 없는 단순 교환이니까, 자, 그만큼 가성비 좋게 차량을 구매하실 수 있겠죠. 프레스티지를 선호하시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이 full LED 라이트가 기본으로 옵션이 되어 있습니다. 자, 스마트 센스 추가해놨고요. 자, 한번 안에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앞쪽도 마찬가지로 ghost door closing 있고요. 자, 메모리 시트, 그리고 렉시콘 사운드입니다. 자, 그리고 전동 시트. 자, 시트 컨디션 굉장히 좋죠. 운전석, 조수석 모두 이물질이 묻어있거나 터지거나 한 부분 없고요. 그리고 전면 유리에는 한눈에 모든 제반 사항을 볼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 하단에는 스마트 센스, 측후방 센서, 차선 이탈 방지, 그리고 핸들의 크루즈 컨트롤과 자동 제어 장치까지 있습니다. 충돌 방지 역할도 해주기 때문에 큰 사고에서 미연에 방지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고속도로에서 크루즈 컨트롤과 함께 쓰면은 섰다 갔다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차량에서 굉장히 편하게 운행을 하실 수 있는 옵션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주유구 버튼과 전동 트렁크 버튼, 그 옆에 후석 전동 커튼도 있고요. 그 밑에 전자 파킹 브레이크, 전자 파킹 브레이크는 이 전자기어봉 밑에 오토 홀드와 묶여있는 옵션입니다. 오토 홀드는 차량이 정차했을 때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도 차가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신호 대기하는 시간만큼 운전자의 좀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옵션이고요. 키로수 76,865km, 76,000km입니다. 자, 제네시스 G80은 5년 10만 km 내에서 일반 부품과 엔진 미션 보증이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러니까 넉넉한 보증이 남아있죠. 올 9월까지, 23년 9월까지, 그리고 10만 킬로까지. 보통 1년에 뭐 2만, 3만, 많이 타면 2만, 3만 정도 타시니까, 이제 보증 9월달 끝나기 전에 가셔서 한번 점검을 받으시면은 뭐 수리할 부분 있으면은 무상으로 수리도 받으시고, 뭐 엔진 미션까지 다 되니까 걱정 없이 한번 들어갔다 오시면 또 향후 뭐 3년, 5년은 소모품만 교환하시면서 편하게 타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룸미러 하이패스도 있고요. 파노라마 선루프 추가해놨습니다. 그리고 19년형이라 이렇게 터치도 되는 개선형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후방, 전방, around 카메라 화질 깨끗하게 잘 나옵니다. 그 밑에 아날로그 시계, 풀 오토 에어컨, 휴대폰 무선 충전기도 있고요. 자, 양쪽 통풍 열선이 다 있습니다. 핸들 열선도 있고요. DIS, 그리고 수납 공간까지. 자, 이 차는 뒤쪽에도 옵션이 많기 때문에 한번 뒤쪽도 가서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 차를 아끼는 마음이 이런 곳에서 나타납니다. 이 전주인분께서 이렇게 문콕 때문에 이렇게 뒤에 문콕 방지 또 붙여 놓으셨고요. 자, 사이드 수동 커튼. 자, 뒷자리도 아늑하고 넓고 좋습니다. 자, 우리 손자 손주들을 위한 이 듀얼 모니터까지 있고요. 아, 뒤에서 또 이 파노라마 선루프 이렇게 열어놓으니까 개방감이 확실히 좋네요. 뒷자리도 컴포트 패키지가 있기 때문에 양쪽 통풍 열선, 그리고 우리 부모님을 모실 때 이 전동 시트 들어가 있는 옵션 많이 찾으시거든요. 자, 보시면 리어 이렇게 누르면 쭉 전동으로 쭉 빼서 뒤에서도 이 조수석 시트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완벽히 좀 빼가지고 좀 더 넓은 공간 확보해서 쓰실 수 있는 아주 편한 옵션까지, 뒷자리 컴포트 패키지까지 추가가 되어 있는 G80입니다. 자, 오디오 컨트롤러도 있고요. 전동 트렁크는 기본 옵션인 차량입니다. 실내 공간 넓고요. 안쪽에 그 골프백 여러 개는 들어갈 공간입니다. 그리고 스페어 키트, 스페어 타이어, 물자국 전혀 없고요. 좀 어두워서 좀 잘 보이진 않는데 침수차 시 법적 보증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걱정 없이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좋네요. 프레스티지 많이 찾으시는데, 자, 이 차 유심히 보시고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상단에 있는 번호로 전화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자, 휠도 깨끗하고요. 자, 타이어 트레드 남아 있습니다. 아, 이쪽 휠 스크래치가 많네요. 제가 네 짝 다 복원은 해놓겠습니다. 타이어 tread는 조금 타다 교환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앞에 타이어는. 휠은 제가 다 복원을 해놓을 거니까 그 부분은 감안하시고 영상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 다 복원이 완벽하게 돼 있을 거니까, 자, 그 부분은 참고해 주시고요. 자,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2019년식 18년 9월에 등록이 된 제네시스 G80 3.3 4륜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입니다. 옵션 굉장히 많이 추가되어 있었죠. 파노라마 선루프, 스마트 센스 있었고요. 그리고 뒷자리 컴포트 패키지에 듀얼 모니터까지 추가 옵션이 되어 있는, 거의 경차 한 대 값이 추가 옵션으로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신차가는 한 6,800만 원 되는 차량인데, 자, 가격 궁금하시죠? 19년식 4년 지났습니다. 4년 좀 넘게 지났네요. 18년 9월에 등록이 됐으니까. 요 차 신차가 6,800만 원인 차 지금 현재 시세 얼마에 판매가 되는지, 제가 파는 가격이 얼마인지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G80의 가격은요, 3,200만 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자, 평소에 관심 있으셨던 분들 빠르게 문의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